슈퍼히어로 고맨. 안녕하세요, 송경서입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레슨을 받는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. 항상 레슨만 하다가 아, 참 이게 할 게 없잖아요. 레슨하는 거 너무 쉬운데 남들 다 하는 레슨? 내가 이걸 또 해야 돼? 너무 재미가 없어요. 전 재미없는 거 하고 싶지 않아요, 이제. 어, 그래서 어, 생각한 게, 아, 그래, 프로들한테 레슨을 받으러 가자. 그래서 오늘 제가 후배, 동생을 찾아왔습니다. 근데 얘가 엄청 오늘 엄청 바쁜 척을 하더라고요. 난 진짜 어, 너무 너무 짜증이 나서 진짜 한마디로 엄청 컸어요. 엄청 컸어요. 옛날에는 진짜 내 앞에서 숨도 못 쉬었는데 지금 뭐 촬영 얼마나 걸리냐, 몇 시에 끝나냐, 이거 누가 누가 하자고 한 거냐 막 하도 그래갖고 오늘 좀 레슨 받는 컨텐츠긴 하지만 제가 좀 혼을 내려고 합니다. 지금도 와서 빨리 하자고 그랬는데 또 없어졌잖아요. 아, <laughs> 아, 앉아 앉아. 아, 야.
안녕하세요.
어, 어 그래.
이현프로입니다. 네.
야. 너 칭찬 한참 하고 있었다 내가 진짜.
욕 엄청 했겠네 또.
진짜 내 앞에서 숨도 못 쉬었는데 왜 그래? 야, 내가 이 카메라 앞에서 그런 얘기를 했겠어?
근데 지금 하는 거예요?
하는 거야, 하는 거야.
아,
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. 너가 유튜브 처음이지?
네네네.
어, 그래. 자연스럽게 편하게 앉아. 평소처럼 편하게 앉아. 형 있을 때 이렇게 안 앉잖아. <laughs> 그렇지. 이런 거 그대로 나간다.
아, 진짜?
어, 그대로 나간다.
편집 안 해줘요?
그런 거, 이런 거 안 하지.
아니, 난 조명 없으면 안 해요.
너가 배우야? 어?
나는 좀 약간 그런 필이잖아.
아니, 어떤 필이, 니, 니 필이 온. 많은 분들한테 방송에서처럼 하지 말고 가식적으로 하지 말고 너무, 어?
네. 아, 저는 이게 몸에 배어 있어서.
아, 가식이?
아, 아, 아니, 아니.
<laughs> 어?
예의가.
어? 또 이렇게 안 하잖아. <laughs> 그렇지.
예의가.
편하게 앉아.
아니, 나 원래 이게 편해요.
편하게. 편하게.
편.
그래서 오늘 컨셉은 너가 형을 레슨하는 거야.
음.
어?
아니, 근데 뭐 레슨을 할 게 있나?
아니, 너가 그, 나는 이런 걸 들고 싶은 거지. 이현의 레슨의 어떤 그 철학.
음.
이현은 어떠한 레슨을 좀 하고 있고, 선수들한테, 사실 투어 선수들한테 너 어떻게 쳐? 그러면 전 그냥 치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데, 뭐 그냥 치겠지. 워낙 잘 치니까. 근데 그거 말고 그렇게 투어 프로들 같이 완성되고 잘 치는 사람 말고 좀 이렇게 떨어진 저급한 사람들, 프로인데 좀 저급한 프로들이 치는 감각도 또 되게 중요하거든.
음.
연습을 많이 안 하고 치잖아. 그지?
나 저급하다는 거잖아.
형, 아니, 아니 너무 하이 레벨이고 보다 조금 저레벨. 아, 형이 좀 말을 잘못했다.
나,
저레벨. 저 거기 거기는 너무 하이 레벨.
나 오늘 레슨 안 할래.
하지 마. 그게 그게 아니라 형이 말을 잘 못해서 그래. 저급이 아니, 거기서 조금 떨어진 거.
나는 근데 진짜 연습 진짜 많이 해요.
아, 형이 후졌다고는 안 했잖아.
너 연습 많이 한다고?
많이 해, 나.
아, 진짜?
나 왜냐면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.
어, 어.
우리 레슨만 잘하는 것보다는 공을 잘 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해요.
그렇지. 그 넌 연습하면서 잘 못 치잖아.
네. 나 연습하면서 잘 못 치죠. 그러니까 더 연습해야지.
아, 그런 거야? <laughs> 어.
<laughs> 어떡해 그러면 씨 나도 형, 형, 나 나름 열심히 잘 쳤지.
어. 그래도 넌 프로 땄잖아. 돈 주고 딴 거 아니잖아. 너 프로 어떻게 땄어? 그치. 또 아버님이 유명한 프로님이잖아.
대회 나가 사 일, 육 일
이강선 프로님. 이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강선 프로님.
갑자기 똑바로 앉아야 될 것 같잖아.
매경 오픈을 우승하셨고 레전드.
그쵸.
kpga 레전드의 아들. 때, 응?
아, 근데 아버지가 그러던데? 요즘 말대꾸 빡빡하고, 어.
응. 나? 아이,
막 말 안 해도 될 거 한다고.
내가?
어.
아니야. 그게 또 아버님한테 하는 소리는 아니고, 예, 잘 되자고 하는 소리지.
왜냐면 이제 협회
응.
이사시고 또 저희 아버지는 부회장 일을 맡고 계시니까 해서 만나거든요. 또.
하여튼 근데 연습을 많이 한다.
저는 연습 많이 하죠.
어, 그래.
네.
나는 겨울에 갖고 응.
그 요즘 그리고 라운드 나가서 저는 진짜 스코어 잘 나요.
어, 진짜?
네, 뭐 많이 쳐야 두세 개 오버? 요즘 그래요.
어.
예.
난 진짜 잘 치면 세네 개가 치는데 요즘.
아니, 나 이거 잘 치면 여섯, 며칠 전에도 여섯 개 한다 쳤어요.
아, 그래?
예.
근데 너 알바트로스 해봤어?
아, 또 나와야지.
<laughs> 아니, 잘 치는데 알바트로스 해봤어?
내가 홀인원은 다섯 번 해봤는데 알바트로스를 못 해봤어.
파포에서 홀인원. 그치? 어, 그래서 형이 너가 또 첫 출연자잖아.
아, 맞아요.
그래갖고 형이 선물 준비했지.
선물도 있어?
형, 이게 처음에 나는 알바트로스 하고 나서 잘 몰랐어.
이야. 아, 됐어요, 됐어요. 그만.
그 또 얘기하자면 또 길어.
와, 오, 예, 보, 보이세요?
한 거야 이거.
알바트로스.
어.
아.
너 어떤 느낌을 치는데? 나.
제가 사실 문제점들이 아직도 고치고 있고, 네, 드라이버 입스가 왔었어요.
응. 아, 그래, 이런 거야. 어. 나도 입스 왔잖아.
네, 드라이버 입스인가 봐.
세학원이 입스 고등학교는?
또 고등학교 선배니까.
어. 어.
네, 근데 입스가 와서 오면서부터 뭐냐면 다른 건 괜찮은데 드라이버 칠 때 약간 그 잘 못 돌아요.
응. 응.
음, 그러니까 좀 펴져요.
아, 그거 알지, 알지. 어, 어, 어.
펴져. 몸이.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생긴 버릇이 이렇게 착 그냥 로테이션 시키는 느낌이 아니라 좀 이렇게 이렇게 그 좀 밀고 가는, 어, 잡, 잡고 이렇게 좀 몸이 익스텐션 된다고 하잖아요.
음. 음. 잡는 거. 음. 음.
좀 펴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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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들도 갖고 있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.
맞아요. 네. 그래서
나는 근데 나도 그런 게 있었는데 알바트로스를 딱 하고 나서부터 내기 같은 거를 치고 나면 스윙이 이상해지고 막 안 좋게 가.
또 잡히지. 음, 맞아.
어, 그래갖고 될 수 있으면 내기를 안 쳐.
음,
어, 그게 남들이 보면 야, 뭐 질까봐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 골프가 망가질까봐 더라고.
핑계지 뭐.
다시 질 많이 져서 그래.
맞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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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. 그게 사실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좀 프로들이 사실 부담스러운 건 맞아요.
그래. 아, 근데, 응.
왜냐면 프로는 이기면 당연한 거고 지면 병신이야.
아니야. 근데 근데 대부분 진짜 잘 치는 프로들 보면 진짜 내기 치자고 그래갖고 돈 엄청 따더라고. 장재식 같은 경우 많이 따잖아.
어, 맞아요. 재식이 형 같은 경우에는 백 타 이상 되는 아마추어 분들이나 어, 그런 거지.
재식이는 걔는 또박또박 엄청 치잖아. 아, 그, 그거였어? 아, 진짜?
음. 잘 치는 아마추어가 아니라.
양아치네.
그럼.
바닥이네. 진짜 걘 바닥이네.
재식이 형 없잖아, 오늘. 방송 갔어.
오늘 없어. 오늘 방송 갔어.
어, 오늘 방송. 어, 맞아.
음. 근데 나, 나는 프로잖아.
아.
얼마나 부담스러워. 어.
근데 여러분 진짜 프로라고 해서 무조건 잘 치는 건 아니에요.
어. 맞아. 왜냐면 나도 오랜만에 막 한 달, 두 달 만에 필드 나가갖고 막 첫 홀 짧은 거 빼고 때로는 가까이 붙여도 파만 치고 나가.
맞아요. 연습 안 하면 답 없어요. 떨려.
<laughs> 어.
언제 어느 때 행사가 올지도 모르고 언제 어느 때 갑자기 라운드를 가서 어, 이렇게.
음. 캬, 프로답네. 야.
왜냐면 저도 또 뭐 프로인데, 아니 근데 못 쳐도 되는데 그거 있잖아요.
야. 근데 나는 음.
이렇게 딱 쳐보면 그리고 아, 얘는 오늘 좀 안 맞는구나.
음. 음.
요거랑 얘는 그냥 아예 잘 못 치는 것 같은데?
음, 음, 그렇지, 그렇지. 원래 못 치는 애구나.
이런, 이런 소리가 너무 듣기 싫은 거야.
어, 그렇지. 어. 그래서 나는, 나는 매년 부상에 시달리고 있다고 얘기를 해. <laughs>
말이 많으면 형 안 좋아.
아, 부상, 어, 어, 저, 아, 팔을 못 듭니다.
아프다고?
막 이렇게 팔을, 처음에 갈 때부터 팔을 약간 좀 이렇게 흔들고 가.
왜?
어, 뭐, 어, 송경서는 왜 그래? 못 치는 것보다는 안 치는 게 나으니까.
왜 다리를 질질 끌고 가지?
어, 가끔은 그렇게 할까도 생각해. 근데 하도 이거 있으니까. <laughs> 나는 그 시간에 애를 키워야 돼. 둘째. 그때 어디 못 가. 말이 딴 데로 가면 안 돼.
알았어요.
많은 분들이 보고 있는데. 자, 그러면 내가 레슨 할 거야. 평소에 형 치는 거 봤지?
알죠.
봤을 때 느낌이 어땠어?
그냥 뭐, 음,
완벽하다 뭐 이런 거 얘기하지 마. 내가 쳤을 때 어, 이 형 뭐가 좋다. 어, 이 형 좀 이거 동작 이상한데 뭐 약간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.
얘는 어떻게 잘 쳤지라는 생각이 처음에 들었고, <laughs> 일 번은, 어.
<laughs> 아, 내가?
어, 그럼.
어, 그, 그렇게 이상했어?
그냥 뭐, 연습은 좀 해야겠다.
오, 응. 아, 진짜?
어, 그런 생각.
어.
좀 조용, 좀 많이 뻣뻣하네.
와. 아, 나 진짜, 나 진짜 충격적.
이런 생각. 어.
난, 나는, 와, 아, 거짓말 안 하고 진심으로 말한 거야?
진심, 진심. 응, 진심.
나 인스타에 스윙 왜 올린 거야, 그럼 나, 나 되게 잘하는 줄 알고.
그러니까 나는 진짜 있잖아.
어?
형 인스타에 스윙들 많이 올리잖아.
어. <laughs>
나는 내 스윙 보고 내 스윙을, 스윙을 잘 못 올리겠어.
아니, 그니까, 그 나는 너 스윙 보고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. 나, 나도 너처럼 생각했거든.
그지?
어, 얘 왜, 얘 왜 이러지? 약간, 어.
그런 똑같은 생각이야.
아, 그, 그래?
어, 형이 나한테 내 스윙을 보고 했던 생각과 내가 형의 인스타를 보고 올린 생각과 이 정도 스윙 갖고 요 인스타에 어떻게 올리지?
나는, 나, 아니, 나는, 아, 난, 난 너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했는데, 난 진짜?
이런 생각. 에이, 형 스윙으로 봤을 땐 내가 낫지.
아, 그래? 너가 그 얘기한 거에 난 너무 충격을 받았어. 어이가 없는 것도 있는데, 와, 내가 그렇게 없어 보이냐, 스윙할 때?
없어 보이진 않아.
없어 보이진 않지?
없어 보이진 않지.
음.
근데 프로 같진 않아. 근데 왜 중간중간에 가끔 그 가리키는 애들이랑 올리는 거 있잖아.
어, 그때는 볼 더럽게 안 맞아. 네가 프로인 거 맞는 거야. 네가 레슨 프로가 맞는 거야. 볼이 제가 진짜 안 맞을 때는 그런 느낌 하고 내가 봐도 어, 왜 이러고 쳤지?
이게 되게 뻑뻑한 거야.
어, 뭔가 그게 약간 좀 안 맞으니까.
그리고 원래 우리가 스윙을 하면요, 뭐 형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스윙이라는 건 어쨌든 결국 클럽 헤드가 휙휙 돌아다녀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다니는 게 너무 보이는 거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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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렇지. 맞춰 치는 게.
어, 어, 맞춰치는 게.
어.
인스타에서도 며칠 전에 올라온 거 보셨죠? 엄청 그리지 말라고 애들한테는 가르치고 자기가 겁나 그리고 있어요.
그런 것들 제가 오늘 확 잡아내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잡아내서 예, 스윙을 좀 보고 제가 진짜 좀 프로다운 스윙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어, 한번 봐봐. 아, 나 진짜 그런 게 필요해. 어. 음.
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
빨리 해, 빨리. 아우, 씨, 충격적인데? 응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슈퍼히어로 고맨.